한식의 세계화에 앞장서고 있는 비채나의 루시아 조 대표가 하와이 Food and Wine Festival 참가차 하와이를 방문했습니다. 루시아 조 대표와 김병진 총괄 셰프를 만나봤습니다.
저희가 작년에 좀 반응을 좋게 받았다는 그런 반응이 있어서 올해도 또 비채나가 초대를 받아서 한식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마련이 되었어요. 그래서 작년에는 제가 주최를 해서 나왔지만 이제 저희 이제 한국도 어떤 레스토랑 투어하고 executive chef라는 어떤 관계가 돈독해져 가면서 그런 것들이 아주 새롭게 사업화되고 있다라는 식에서 저희 총 셰프님이 이제 또 다른 세계 유명한 셰프들과 동등한 자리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좀 더 담고자 이번에는 저희 셰프님이 주관으로 주최를 하고 있습니다.
작년이랑 똑같이 이제 한국 음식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게 장 문화잖아요. 장을 베이스로 해서 약간 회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 자체가 이민자들이 많이 들어온 부분이기 때문에 다양한 문화 공존을 한다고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한테 이제 비빔밥이나 이제 비빔이란 그런 단어가 있듯이 그 회를 가지고 육수를 해서 같이 비벼 먹을 수 있게끔 섞여서 새로운 다른 맛이 나오는 그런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조화로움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그 조화로움 자체가 한 일률적인 부분이 아니고 강하게 맵든지 아니면 약간의 담백하든지 그런 조화로움들이 있어서 하나로 뭉쳐지는 그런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해서 한국 음식의 멋진 모습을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요즘 미국에서 한국 음식을 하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특히 젊은 친구들이 많이 움직임이 있어서 어떤 지금까지 하셨던 분들과 어떤 젊은 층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한식을 좀 더 들여다보시면서 같이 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을 많이 찾으신다면 아무래도 수년간 경영을 하시는 그런 노하우는 젊은 친구들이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잘 어우러짐에 있어서 또 새로운 시장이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